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이일 월요일 박성일 목사의 성경 에세이입니다. 창세기 이십일 장 팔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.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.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. 아멘. 오랜 기다림. 나이가 많아 달거리가 끊어진 이 불임의 사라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아브라함의 품에 아들을 안겨주고 하나님은 사라를 웃게 하셨지만 사라의 웃음 뒤에 하갈의 눈물이 있었습니다. 아이를 낳지 못한 노부부를 위하여 씨받이 노릇까지 해서 아들을 낳아주었고 자기 배 아파서 낳은 아들 이스마엘에게 엄마 소리 한번 듣지 못하고 살았지만 옆에서나마 이 이스마엘이 건강하게 자라는 모습을 보며 위안을 받고 살았는데 아이를 낳고 여주인 사라의 태도가 달라졌습니다. 잔치자리에서 이삭이 건강하게 잘 자라 젖대는 날 아브라함은 동네 사람들을 모두 불러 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. 아브라함과 사라는 초대한 손님을 맞이하느라 이삭을 돌볼 여유가 없었습니다. 사라가 분주하게 손님을 맞이하다가 이스마엘이 이삭을 데리고 노는 것을 보았습니다. 자기 아들은 막 젖을 뗀 아기인데 첩의 소생 이스마엘은 다 자란 소년이었습니다. 덩치가 큰 이스마엘이 자기 아들 이삭에게 위협적인 아이로 보인 것입니다. 사라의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. 사라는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이 이삭을 희롱했어요. 하갈과 그녀 아들을 이스마엘을 당장 내쫓으세요. 사라는 아브라함의 재산이 둘로 나누어질 것 같은 불안감이 든 것입니다. 여종의 아들인 이스마엘에게 한 푼도 줄 수 없다는 욕심이 생긴 것입니다. 아브라함의 고민. 아, 사라의 바가지 소리에 아브라함은 고민합니다. 이스마엘은 몸적인 하갈과 동침해서 낳았어도 자기 피가 섞인 아들입니다. 하나님은 괴로워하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. 야, 그 아들과 하갈의 일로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. 사라가 너에게 말한 대로 다 들어주어라. 여종에게서 난 아들도 너의 씨니 그 아들도 내가 한 민족이 되게 하겠다. 아브라함은 다음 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스마엘과 하갈을 부릅니다. 이미 십 대 후반이 되어서 키가 아버지 아브라함만큼 훌쩍 자라버린 이스마엘을 보니 마음이 아팠습니다.
동생이 생겼지만 이스마엘도 아직 아이입니다. 아브라함은 약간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하갈의 어깨에 메어줍니다. 하갈은 이미 알고 있는 듯 말없이 물과 떡을 그녀의 여린 어깨에 메고 이스마엘의 손을 잡고 집을 떠나 브엘세바 빈들로 들어가서 노숙하며 보냅니다. 남의 집에서 종살이하며 씨받이로 행복하지 않았고 여주인 사라를 위해 몸과 마음을 다 희생했는데 돌아오는 것이라고는 집에서 버려진 것입니다. 그러나 하갈은 쫓겨나면서도 아브라함과 사라를 원망하지 않았습니다. 억울할 수 있었는데 억울하게 한탄하지 않았습니다. 하루를 살아도 억울함이 아닌 황송함으로 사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.